동아시아사 수능특강 삼 강 개념 사. 자, 이제 칠 세기 동아시아 국제전쟁입니다. 이제 칠 세기에 이르면 인구이동으로 형성된 각국 간의 관계가 좀 이렇게 변화하게 되는데요. 어, 신라가 육 세기의 전성기를 맞이하면서 먼저 여제동맹이 만들어지게 되죠. 한 명이 강하면 남, 나머지 둘이 뭉치게 되죠. 자, 여제동맹이 만들어지게 되고요. 고구려는 원래 돌궐과, 어, 연결이 돼 있었죠. 백제는 왜와, 어, 친분이 있고요. 그래서 요렇게 이어지는 세력을 남북 세력이라 하고요. 이 틈바구니에서 살아남기에 신라는 이제 당과 마침내는 동맹을 체결하게 됩니다. 이게 동서 세력이에요. 근데 사실 신라는 먼저 김춘추를 고구려에게 보냅니다. 고구려의 연개소문에게, 어, 가서 김춘추가요, 이제 동맹을 맺을 것을 구하는데 사실 실패를 하죠. 될 수가 없었죠. 그래서 다시 김춘추가 당나라로 건너가서 당태종과 이제 나당연합을, 어, 결성하는데 성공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칠 세기 중엽 나당연합이 완성이 되고요. 두 나라 사이에서는 이제 모종의 약속이 있었겠죠. 대동강을 경계로 해서 당나라가 그, 음, 이북을, 뭐 신라가 그 이남을 갖도록 이제 약속이 되게 되는데요. 먼저 공격한 대상은 백제입니다. 백제가 육백육십 년 이제 나당 연합에 의해서 멸망을 하게 되는 거고요. 뭐 계백의 황, 황산벌 전투 등. 근데 동아시아사에서 잘 나오는 키워드는 바로 이겁니다. 백제 부흥운동이 활발하게 일어나요. 어, 그런데, 어, 이 백제 부흥군이 완패한 전투가 바로 백강 전투입니다. 백강은 충남 부여에 있는 백마강인데요. 이 백제 부흥운동과 나당연합과의 전쟁에 왜가 엄청난 지원군을 보내줘요. 배 사백여 척의 수군을 그득 싣고 오는데, 어, 실패를 하게 되죠. 바로 이 백강 전투를 봤을 때, 어, 동아시아 각국이 참전을 한 국제전쟁이기 때문에, 어, 이 이후로도 많은 변동을 갖고 오게 됩니다. 그래서 중요하게 다루는 것 같아요. 그래서 백강 전투로 인해서 백제 부흥운동은 완전히 실패하게 됐고요. 고구려도 연이어서 나당연합군에 의해서 멸망하게 됩니다. 육백육십팔 년 고구려 안에서 내분이 일어나게 됩니다. 연개소문 사후에 그 아들들 내분 때문에요. 그래서, 어, 쉽게 멸망을 당하게 되고요. 그런데 당나라가 한반도 전체를 지배하려는 야욕을 드러냅니다. 뭐 도독부나 도호부를 설치를 하면서요. 그래서 신라는 당나라에 맞설 수밖에 없죠. 나당전쟁에서, 어, 아주 멋지게 승리합니다. 매소성 기벌포 전투입니다. 그래서 신라가 삼국통일을 완성하게 됩니다. 육백칠십육 년 칠 세기네요. 칠 세기. 자, 그 이 전쟁 이후로 또 각국에서는 다른 모양새의, 어, 통일국가가, 어, 등장을 하게 됩니다. 여기도, 어, 전반적인 모습을 기억할 필요가 있어요. 그럼 조금 내려갈게요.
네, 칠 세기에서 십 세기에 이르는 지역 통일 국가입니다. 동아시아사에서는 같은 시기 각국의 모습을 기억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이 지도를 쫙 머릿속에 넣어놓으세요. 지도에 뭐 다른 한 나라를 가려놓고 나올 수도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아, 칠에서 십 세기에는 각국이 이렇게 진행이 됐구나 머릿속에 넣어놔야 돼요. 그러면 먼저 당나라를 볼게요. 육백십팔 년에서 구백칠 년, 자, 칠 세기에서 십 세기 맞죠? 이제 명실상부한 동아시아의 패권을 가진 패자가 됩니다. 그래서 당나라가 이렇게, 어, 국제전쟁을 끝낸 이후로는 모든 것이 당중심 질서로 돌아가게 됩니다. 발해나 통일신라나 모두 당 중심의 조공질서 아래로 들어가게 되고요. 뭐 일본도 정식적인 관계는 아니었어도 견당사를 파견합니다. 국제관계에선 뒤에서 조금 더 자세히 나옵니다. 자, 이렇게 넓어진 땅을 통치하기 위해서 도호부를 파견, 에, 도, 도호부를 각지에 설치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기미정책은요, 여러 민족들을 다스리기 위해서 그 토착 지배자들을 활용하는 방법이에요. 기미는, 어, 소나 말한테 매는 그 고삐를 이야기하거든요. 이게 적절하게 통제를 하는 거죠. 반면에 통일신라 육백칠십육 년부터 구백삼십오 년까지 이어지게 되는데요. 대동강 이남의 한반도를 지배를 하게 됩니다. 그 사이 발해가 건국되지요. 육백구십팔 년에서 구백이십육 년에 이어지는데요. 대조영이 고구려 유민을, 어, 이끌고 건국을 하게 됩니다. 사실, 어, 이 동아시아 국제전쟁이 끝난 이후로 당나라는 고구려 유민들이나 이런 백제 유민들을 굉장히 중국 땅으로 많이 끌고 갔어요. 거기에 이제 있었던 한 사람의 고구려 유민인데요. 어, 대조영이 고구려 유민과 말갈인들을 이끌고 가서 원래 고구려 땅으로 도망쳐서 추격전 끝에, 어, 발해를 건국을 하게 됩니다. 남북국 시대가 이어지는 거죠. 자, 일본. 일본은 이제 야마토 정권 성립 발전 이후로 이어지는 내용입니다. 육백사십오 년 다이카 개신이라는 개혁을 하게 됩니다. 이제야 드디어 나라다운 나라의 모습을 갖추게 되는데요. 옆에 있는 당의 영향을 받죠. 당 율령을 받아들여서 중앙집권 국가로의 도모를 취하는 것이 다이카 개신입니다. 어, 그래서 칠 세기에서 구 세기 말, 어, 당나라가 쇠퇴하는 구 세기 말에 이르도록 계속해서 견당사를 파견을 해요. 어, 그리고, 어, 일본이라는 국호와 천황이라는 호칭도 이때 생깁니다. 음, 좀 많이 늦은 편이지만요. 자, 그 이후로 이어지는 시대가 이제 나라 시대입니다. 칠백십 년에서 칠백구십사 년 헤이조쿄를 수도로 했고요. 그 뒤에 이어지는 헤이안 시대는 칠백구십사 년에서 천백팔십오 년 헤이안쿄를 수도로 하고, 어, 이때가 되면은 이제 헤이안 시대 중반부부터는 견당사가 폐지가 됩니다. 당나라가 없어졌기 때문에요. 그래서 이제 당풍 문화를 쫓는 것이 아니라 어, 이제 일본풍의 국풍 문화를 어, 쫓습니다. 뭐 겐지 이야기라든지 와카라든지 짧은 시, 가나 문자를 사용한다는 등지, 어, 등 그런 것들이 나옵니다. 이제 수특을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네, 칠 세기 동아시아 국제전쟁의 과정은 어, 설명한 대로 잘 기억해 두기 바라고요. 자료 플러스를 보면 여기서 나올 만한 자료는 육백육십삼 년에 있었던 백강전투입니다. 완자에도 동일한 자료로 나와 있어요. 내용을 보겠습니다. 어, 백제, 부흥군을 뜻하겠죠. 적의 계획을 알고 여러 장수에게 지금 일본에서 우리를 구원하러 일만여 명을 거느리고 바다를 건너오고 있다. 어, 백제를 도와주러 일본이 오고 있어요. 여기에서 적은 나당연합군을 말하겠죠. 백제 부흥군을 분쇄하기 위한. 어, 당의 장군이 함선 백칠십 척을 이끌고 백강에 진을 쳤어요. 백강이라는 키워드 분명히 나옵니다. 그런데 일본의 수군 중 처음 도착한 배들이 당의 수군과 싸웠지만 불리하여 후퇴하였다. 당군은 좌우에서 수군을 동원하여 협공하였다. 눈 깜짝할 사이에 일본군이 패배하였다. 일본군이 보내준 사백 척의 배 다 침몰당했고요. 어, 바다가 붉게 물들었다라고 나오는 그런 자료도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한반도 삼국통일의 전쟁은 그 당사국 뿐만 아니라 주변국, 당이나 왜까지 참전한 동아시아 국제전쟁이었다. 그걸 가장 잘 보여주는 사례가 육백육십삼 년의 백강전투였다라는 겁니다. 자, 조금 밑으로 갈게요. 네, 이렇게 국제전쟁이 끝난 이후로 각지의 지역국가가 성립을 하게 되는데요. 일단 당나라 중심의 지-, 질서가 만들어지는 거고요. 어, 이제 통일신라와 발해가 존재를 하게 됩니다. 일본과 같은 경우도 쭉 이제 나라 시대로 이어지기 전까지 그 사이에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를 봐야 되는데요. 다이카 계신 당나라의 율령체제를 도입을 하게 됩니다. 뭐 예를 들면 균전제를 비슷하게 따란 반전수수법 같은 개혁안들이 있는데요. 그 율령체제에 대해서는 뒤에 율령 파트에서 나옵니다. 견당사는 칠 세기부터 구 세기 말, 어, 당나라가 쇠퇴하는 그때까지 이어지게 되는 거예요. 칠 세기 말에 일본 국호 및 천황 칭호를 사용하게 되고요. 나라 시대에 만들어진 헤이조쿄는 당나라의 장안성을 참고한 겁니다. 그러니까 당나라가 그때의 어떤, 어, 모든 선도하는 그런 국가였다라는 거죠. 견당사 파견 지도 한번 볼게요. 어, 우리 완자 사십구 쪽에 나와 있는 지도입니다. 이렇게 일본 헤이조쿄 나라시대 때, 어, 칠 세기 말부터 이제 나라시대에 이르는 기간을 보낸 거니까요. 어, 헤이조쿄에서 시작이 돼서 요렇게 규슈 지역을 또 신라도를 타고 요렇게 장안까지 가는 이 견당사가 구 세기 말까지 계속 파견되었다라는 겁니다. 꼭 개념 반드시 철저하게 스스로 공부하고 문제풀이 영상 봅니다.